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두부와 무, 이 들깨가루를 베이스로 들깨 두부탕을 끓여보려고 합니다. 요즘 갱년기 와서 온몸이 화끈거리고 힘들어 하신 분들 많을 텐데요. 들깨 두부탕 끓여 드시면 갱년기 극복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들깨 두부탕 맛나게 끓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무 한 조각 250g입니다. 이 무를 반으로 이렇게 나눕니다. 그 다음에 이제 3등분 해줍니다. 이쪽 거도 3등분요. 이걸 이제 나박썰기로 해주면 됩니다. 약간 두껍다 싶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썰었으면 이제 냉면기에 담아줍니다. 여기다가 국간장 2스푼을 넣습니다. 이렇게 넣고 이제 섞어줍니다. 국간장으로 절이게 되면은 무가 부서지지 않고 훨씬 더 맛있거든요. 이렇게 섞었으면은 20분만 절여 놓겠습니다. 지금 현재 끓고 있는 물은 1.2리터입니다. 건다시마 2조각 15g입니다. 그 다음에 국물 멸치 한 줌 전자레인지에 20초 돌렸습니다. 똥 따고 돌린 겁니다. 건다시마하고 멸치가 들어가면 또 국물이 감칠맛이 돌죠. 불은 중불로 해주세요. 두부 한 팩 230g입니다. 두부를 이렇게 세워서 한번 썰어줍니다. 딱 반으로 썰고요. 다시 눕혀 갖고 한 번, 두 번 이렇게 썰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썰어주면 됩니다. 대파 한 대입니다. 대파가 가느다라 갖고 한 대 다 사용하겠습니다. 새우젓은 반 스푼입니다. 새우젓이 들어가면 또 시원하고 개운한 맛이 나죠. 잘자르게 다져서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다져서 잠시 두겠습니다. 10분이 지났습니다. 완전히 그냥 국물이 진하게 됐죠. 멸치는 건져내고요. 이렇게 멸치를 건졌으면은 아까 절여놓은 무를 넣어줍니다. 무가 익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뚜껑 닫고 중약불로 10분만 끓여주면 됩니다. 10분이 지났습니다. 이때 이제 무가 약간 덜 익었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두부를 넣어줍니다. 아까 썰어놓은 두부 넣고요. 가스불 약간 세게 하고요. 아까 다져놓은 새우젓 반 스푼입니다. 이 새우젓만 넣으면은 또 시원하고 개운한 맛이 나죠. 그 다음에 오늘의 포인트 들깨가루입니다. 들깨가루 가볍게 4스푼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들깨가루 넣어보면 이제 고소하죠. 새우젓의 시원한 맛, 개운한 맛, 들깨가루의 고소한 맛, 세 마리 토끼를 잡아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가스불 약간 줄이고요. 이 무가 덜 익었기 때문에 7분 정도 중약불로 끓여줘야 됩니다. 센 불로 하면 넘치거든요. 뚜껑 안 닫아도 넘칩니다. 7분만 기다리겠습니다. 7분이 지났습니다. 자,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이때 이제 다진 마늘 반 스푼 넣습니다. 그리고 아까 썰어 놓은 대파 넣어주면 이제 들깨 두부탕은 이제 맛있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무는 소화가 잘 돼요. 그리고 두부는 단백질이 풍부하잖아요. 그래서 완전 건강식 들깨 두부탕 아닙니까? 보글보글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드디어 들깨 두부탕이 완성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들깨 두부탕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십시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건강 챙기시고 늘 좋은 일만 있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